네, 그러니까 시집 제목을 정할 때 생각을 좀 많이 했는데 그냥 사람으로 치면 이름 같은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어, 사람에 있어서 이름이 중요한 역할이긴 하지만 사실 어떤 이름을 가진 사람이냐보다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가 훨씬 더 중요하잖아요. 네, 그런 것처럼 사실 시집도 마찬가지로 시집의 제목보다는 그 시집 안에 있는 시들이 어떤 걸 얘기하고 있고 어떤 내용들이 담고 있느냐가 훨씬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이번에는 좀 일부러 제목을 좀 그렇게 지어봤고요. 어떻게 보면 제가 제목을 그렇게 지었다기보다는 어, 오히려 제목을 짓지 않았다? 어, 그래서 좀 제목 짓는 걸 유예했다? 라고 했는데 형식적인 어쨌든 제목은 필요하니까 네, 그래서 제목을 이렇게 붙였습니다. 어, 사실 제가 시를 쓰는 방식이나 스타일 자체가 막 어떤 소재를 정해놓고 시를 써야지 라고 한다거나 어, 저의 어떤 시간을 할애해서 시를 쓴다거나 사실 이렇게 정해놓고 시를 쓴다거나 그런 편이 아니라 그냥 일상을 살다가 어, 이 지금 내가 느낀 이 감정은 기록해두고 싶다 라고 느낄 때 좀 시를 쓰는 편이거든요. 그러니까 일종의 어떻게 다른 분들이 일기를 쓰듯이 저는 제가 기록하고 싶은 감정이 있을 때가 있어요. 근데 그 감정이 들 때 시를 쓰-, 시로 그거를 남기는 편이라서 어, 소재는 그냥 정말 제가 일상 속에서 그냥 이렇게 한 가족의 구성원으로서 살아가면서 혹은 뭐 정말 시청자로서 어떤 티비 속의 뉴스를 접하거나 이럴 때 그냥 일상 속에서 좀 자연스럽게 저한테 다가오는 것 같아요. 제가 소재를 막 일부러 어떤 것들을 막 찾아다니고 사실 그렇진 않아요.
삶에서 찾아서.
네, 삶에서 그냥 느껴지는 것들을 그냥 소재 삼는 편이에요. 네. 사실 이것도 어떻게 보면 제목을 짓게 된 것과 비슷한 관점일 수 있는데 어, 사실 책을 읽는 이의 입장에서 표지는 그냥 외부의 시선인 거잖아요. 읽는 사람 입장에서는 결국 나의 시선은 내지가 중요한 건데 어, 가끔 이, 그러니까 저희가 세상을 살다 보면은 너무 남의 시선에 의존해서 남의 시선에 좀 의지해서 내가 마치 그게 나의 기준이고 나의 시선이냐 살아가고 있지 않은가? 라고 스스로 조금 그 느낄 때가 있어서 그거를 이번엔 좀 책의 만듦새를 통해서 아, 좀 그러지 말자, 스스로에게 좀 보내는 메시지 같은 거를 책을 꼭 글로 통해서 메시지를 전달하지 않아도 이렇게 만듦새를 통해서 스스로 한번 되새겨보는 시간을 가질 수 있지 않을까라고 해서 그렇게 했고, 사실 책이라는 걸 이렇게 이 책을 그러니까 제대로 보는 건 이렇게 보는 건데 남들이 볼 때는 거꾸로 든 거잖아요. 저 사람들이 이 책을 거, 어, 저 사람 왜 책을 거꾸로 봐? 라고 생각을 해도 나는 사실 책을 똑바로 보고 있는 거고, 사실 그런 행위 자체에서 아, 내가 남의 시선에 너무 어, 남의 시선을 의식하면서 살 필요가 없다라는 걸 스스로 좀 되새길 수 있지 않을까라고 해서 만듦새를 이렇게 만든 있어요. 어, 독립출판이라는 걸 시작한 거는 어, 지금은 없어졌는데 예전에 독립출판 잡지 중에 어, 궁상도 가지가지라는 잡지가 있었어요. 이게 직딩 매거진을 표방하는 매거진이었는데 그 매거진이 제 친구가, 저 대학교 친구가 편집장으로 본인이 독립출판을 한 매거진이었는데 그 친구가 그런 걸 하는 걸 봤고, 그리고 그 친구가 저한테도 어, 필진으로 한번 참여해볼래? 라고 제안을 해서 그때 독립출판이라는 걸 저는 알게 됐고요. 어, 사실 제가 어렸을 때부터 삶의 목표 하나가 마흔 살, 어, 마흔 살쯤 되면은 시집을 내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네, 시집을 내고 싶다는 생각을 진짜 막연한 마흔 살의 꿈으로 가지고 있었는데 어, 독립출판이라는 게 있다라는 걸 그때 알게 돼서 아, 그러면 마흔 살까지 굳이 안 기다려도 지금 내가 그 당시에가 제가 이십 대 중반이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그때 당시에 가지고 있는 돈으로도 내가 내 이름으로 된 시집을 만들 수 있겠구나 라고 생각을 해서 그때 독립출판을 하게 됐죠. 어, 처음에 그래서 책을 만들어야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저는 그냥 인터넷으로 진짜 막 서칭을 많이 했는데 인디자인이라는 프로그램이 있다라는 걸 알게 되고, 그래서 이제 그걸 통해서 이제 만들었는데 어디 사실 요즘, 아 그때도 사실 근데 워크숍들이 있었는데 요즘처럼 많진 않았던 것 같은데 독립출판을 하는 방법을 가르쳐주는 워크숍들이 많았, 많았, 많았고 그런 방식을 취할 수는 있었는데 좀 제가 성격이 그렇게 신청을 해서 들어서 하는 것보다 방구석에서 혼자 그냥 막 이렇게 찾아보고 혼자 하는 걸 좀 좋아하는 성격이라서 그래서 그때 그냥 인터넷으로 찾아서 인디자인 어떻게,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그래서 인디자인이 끝나면 그러면 그 다음 과정은 어떻게 되는 거지? 했을 때 아까 말씀드렸던 그 친구가 있었잖아요. 독립출판 이미 해본 친구가 있었기 때문에 어, 나 이거 파일 만들었는데 이제 어떻게 하는 거야? 그러면 그 친구가 어, 그거 그냥 피디에프 만들어서 인쇄소 넘기면 돼. 이렇게 <laughs> 알려줘서 어, 그러면 일단 인쇄소를 가보자 해서 직접 막 을지로 가서 충무로 가고 해서 인쇄소들 막 들리기도 하고 그러면서 독립출판을 좀 자연스럽게 진짜 몸으로 부딪히면서 습득했어요. 그렇게 많은 사랑을 <laughs> 받은 것 같지 않은데 근데 어쨌든 좋아해 주셨던 분들이 계시니까 그냥 제 스스로 그 이유를 조금 생각을 해보면 그런 것 같아요. 제가 책 소개, 시집 소개할 때도 항상 쓰는 말이긴 한데 제가 추구하는 게 어, 읽었을 때 좀 쉽게 무슨 말인지 와닿는 시지, 시를 쓰고 싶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었거든요. 뭐 제가 실제로 뭐 어렵게 쓰는 능력이 안 되기도 하고, 네, 그리고 저는 최대한 제가 쓰는 시들이 쉽게 누가 읽어도 조금 공감하고 몰입할 수 있는 시를 쓰고 싶다고 생각을 해서 최대한 좀 쉽게 쓰려고 노력하는 편이고, 또 한 가지는 제가 생각을 해봤는데 어, 제가 쓴 시들을 제가 이렇게 되짚어보면 저는 아까도 잠깐 말씀드렸지만 일기장 같이 느껴지거든요. 일기장처럼 느껴지는 게 저는 시를 쓰는, 시 쓸 때 상황 설명을 조금 많이 하는 편이에요. 그러니까 어떤 내가 드러내고 싶은 감정이 있다고 하면 그 감정이 어떤지에 대해서 막 쓰는 게 아니라 그 감정이 묻어나는 상황을 묘사하는 식으로 시를 많이 쓰거든요. 그런 시들이 뭐 예를 들면은 뭐 영화라는 시도 영화관에서 있었던 일을 쓰는 거고, 그런 상황들을 쓰다 보니까 읽는 분들도 그 시를 읽으면 어, 그 상황에 몰입하게 돼서 조금 더 쉽게 어, 이 시를 이해하고 좋아하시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해요. 저는 학창 시절에 사실 시집을 사진 않았고 그냥 교과서에 있는 시가 되게 좋았어요. <laughs> 교과서에서 시를 배우는 시간이 너무 즐거웠어요. 그러니까 국어 시간에 뭐 다른 거 배우고 이럴 때는 막 흥미도 없는데 시를 배우는데 어, 막 돌담에 속삭이는 햇발같이 막 이런 문장이 나오는데 어, 너무 그게 상상이 되는 거예요. 돌담에 햇살이 부서져서 그 사이로 틈새로 햇살이 막 들어오는데 시인은 그걸 이렇게 예, 썼구나 하는 게 너무 흥미로워서 사실 그때 좀 학창시절 중학생 때부터 또 시에 좀 관심이 생겼어요. 어, 진짜 시를 좋아하게 된 시는 방금 말씀드렸던, 사실 제가 시 제목이 잘 생각이 안 나는데 돌담에 속삭이는 햇발같이 <laughs> 햇살같이 이 시가 되게 그 한 문장이 제, 저를 시를 되게 좋아하게 만들었던 것 같아요. 딱 그 문장 읽는 순간 그냥 너무 상상이 돼서 그걸 좋아했고, 그 이후에 사실 제가 특별히 막 좋아하는 시인이 따로 있거나 그러진 않았는데 어떤 시를 읽고 되게 어, 나도 이런 시를 쓰고 싶다라고 생각했던 거는 이성복 시인의 서해라는 시가 있는데 그 시를 읽고 어, 나도 이런 시를 쓰고 싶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었어요. 네, 제가 시다발이랑 스타리스타리나잇에서 하나씩을 집어왔는데 <laughs> 네, 낭독을 해보겠습니다.